도련님, 이쪽으로 가면 한양입니다.
그래. 웬 놈이냐?
어차피 죽을 놈들에게 내 이름을 알려줄 필요는 없지.
도련님을 피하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간다! 예! 까! 까! 나의 삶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간다. 어머니! 저 포졸이 됐습니다.
아이고, 장하다 우리 아들. 아유, 근데 위험한 거 아니니?
하나도 안 위험해요.
아이고, 그래. 엄마가 맛있는 거 해놓을 테니까 조심히 다녀와.
네, 어머니.
응.
다녀오겠습니다. 어머니.
<laughs> 이젠 네 놈만 남았구나.
내게 대체 이러는 이유가 무엇인가?
미숙이의 복수, 이날을 위해 10년을 기다렸다.
미숙이? 미숙이가 누구냐?
내가 사랑했던 미숙이, 내 삶의 전부. 네가 미숙이한테 했던 짓을 정작 모른단 말이냐? 그리운 미숙이.
이게 웬 거예요?
아이, 장에 나갔다가 이거 하나 샀다. 어?
아, 너무 귀엽다. 병아리야. <laughs> 이제부터 너 이름은 미숙이야. <laughs> 미숙아. 미숙아, 일로와, 일로와.
너 어떻게 이렇게 예뻐?
미숙아.
아이, 도련님 오셨습니까? 식사는 하셨어요?
아직 안 먹었는데. 어휴, 그놈 참 실하게 생겼네.
아버지, 좋았어요.
야.
어? 근데 미숙이는 어딨어요?
저 그게 도련님이 오셔가지고.
너무 맛있다. 응?
미숙이의 복수 받아라!
내 검이!
잘 가라. 내 복수는 끝났다. 가자.
엄마 나왔어. 엄마, 나 이번에 좋은 소식 있어. 나 이번에 첫 녹화하게 됐어.
진짜? 야, 너 고생했다. 어떡해. 너 진짜 고생했다. 지금부터는 진짜 피 관리가 진짜 중요해. 알았지?
응, 알겠어.
응, 이렇게 잘생긴 얼굴 잘 나오려면 얼마나 열심히 해야 되겠냐? 이번 주 일요일 날 개그 콘서트 꼭 봐.
우리 아들 준이 이번에 녹화했거든. 이번 주 일요일 날 너 개그 콘서트 꼭 봐야 돼. 준이 이번에 녹화했거든.
원한 따윈 없다. 난 이미 사.
뭐해?
엄마.
응.
아, 나 내일 녹화할 거 연습하고 있었지.
아, 그랬어? 너 목마르니까 이거 먹으면서 해.
어, 고마워, 엄마.
준이야, 잘해자.
응.
화이팅. 준이 화이팅!
화이팅! 엄마.
막내야,
네, 형님.
물건 받으러 간 녀석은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확인해봐.
큰일 났습니다, 형님!
무슨 일이야?
그게 갑자기 경찰이 들이닥치는 바람에 물건을 모두 뺏겼습니다.
대체 일 처리를 어떻게 하는 거야?
죄송합니다, 형님.
괜찮아, 괜찮아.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형님.
근데 내 사람이 실수하면 안 되지.
형님! 아! 오늘만을 기다렸는데 오늘 죽게 되는구나. 드디어 이번 주에 모모랜드 콘서트 간다. 보러 갈게, 모모랜드. 모모랜드! 눈빛 쏟아지는 나나나나나나나 터치. 오늘 꼭 보러 가고 싶었는데.
하,
어이, 김원훈. 잘 지냈어?
오랜만이야.
물건은 준비됐지?
뭐가 그렇게 급해? 우리 오랜만에 만났는데 술이나 한잔하자고. 이거 아주 최고급 와인이야.
우리가 한잔할 사이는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어떻게 알아?
와인잔이 되기 위해 겪었던 고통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간다. 아, 뜨거워. 그만 돌려요, 아저씨. 아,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고통 끝에 비로소 나는 최고의 와인잔이 되었다.
시간 없어. 거래나 하지.
그래, 좋아. 돈은 준비됐어?
물론이지. 물건은
확실하게 준비해놨지.
지금 뭐 하자는 거야?
<laughs> 내가 순순히 질 줄 알았어?
처음부터 이럴 생각이었어?
죽고 싶지 않으면 돈가방 가져와!
그 돈은 안 돼. 그 돈이 어떤 돈인데? 내가 어떻게 모은 돈인데? 내 돈.
삼촌이 마술 보여줄까?
네!
그럼 그 마술 보여주려면 1,000원이 필요한데 그 1,000원 줘볼래? <laughs> 짠!
와! 아저씨 눈 주세요.
안 돼! 안 돼!
송준석 잘 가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꼼짝마 경찰이다! 너희들 모두 현행범으로 체포한다.
뭐야?
너희는 미란...
자, 여기서 준이가 미란다 원칙을 외우는 게 엔딩이야.
오, 좋다.
자, 네가 준이 너 이거 엔딩이니까 잘해야 된다.
네, 선생님.
야, 이거 연습 진짜 많이 해야 돼.
네.
오케이, 이렇게 연습해서 내일 보자.
수고하셨습니다. 너희는 미란다 법칙에 의거하여 묵비권 권을 행사할 수 있고 지금부터 하는 말대로 모두 법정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으며 변호사를 선임할 권리가 있다. 미란다. 너희는 묵비권 행사할 수 있고 지금부터 하는 말들은 법정에서
와, 준이야 지금 녹화 들어가야 되는데 실수하면 어떡해.
선배님, 지금 녹화 들어오래요.
아, 진짜 망했다.
아유, 나 모르겠다.
죄송합니다, 선생님. 너희들은 미란다 원칙에 의거하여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 지금부터 하는 말들은 모두 법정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으며 변호사를 선임할 권리가 있다. 와! 야! 모두 체포해!
재인아, 조금만 더 힘내.
이제 다쳤어. 좀비들은 못 들어올 거야.
이 좀비 살아나는 거 아니야?
잠시만요. 죽은 것 같아요. 안심하셔도 돼요.
원훈아.
야, 왜 그래? 어떻게 된 거야?
나 물린 것 같아.
저 사람 감염됐어. 저 사람 빨리 내보내야 돼. 안 그러면 다 죽어.
아니에요. 재인아, 괜찮아. 걱정하지 마.
아니, 나 때문에 모두가 위험해질 순 없어. 나 갈게.
재인아, 이대로 가면 안 돼.
끝까지 살아남아야 돼.
안 돼. 재인아, 안 돼. 그냥 가버리면 어떡해.
원훈아, 너 아직 고은이 만나지?
잘 만나고 있지.
진짜 힘들겠다.
왜?
너 고은이 얘기 못 들었어?
고은이 무슨 얘기?
야, 미안하다. 못 들은 걸로 해줘.
야, 뭔데 말해줘.
야, 미안.
고은이가 왜? 고은이가 왜? 고은이가 왜? 고은이가 왜?
퇴근해야겠다.
고은이가 왜? 말해주고 가야지. 말해줘. 고은이가 왜?
고은이가 있잖아. 고은이가.
뭐라고? 못 들었어!
그게 사실이야.
제인아, 고은이가 왜?
으아, 여자도 감염됐어. 여자도 내보내.
나와보세요. 괜찮아요. 그냥 단순한 상처예요. 괜찮아질 거예요.
근데 이 셔츠는 어떻게 해요?
최고급 셔츠가 되기 위해 겪었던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간다. 아, 아파요. 아, 따가워. 따가워요, 아저씨. 이렇게 난 명품 셔츠가 됐는데.
근데 이 기차 어디로 가는 거죠?
부산역이요.
대전으로 가야 돼요. 대전에 군부대가 있어서 안전해요.
알겠어요. 기관사님, 대전역으로 가주세요.
부산으로 가야 돼. 부산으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대전역으로 가야 됩니다. 대전이요!
부산으로 가! 부산으로!
자, 우리 수학여행 부산하고 일본 중에 갈 건데, 자, 부산 가고 싶은 사람. 그래. 자, 다음 일본 가고 싶은 사람.
아, 부산 가고 싶었단 말이야. 아, 진짜.
우리 이번에 신혼여행 어디로 갈까?
당연히 부산으로 가야지.
하와이 오니까 너무 좋지 않아?
아, 부산 가고 싶었는데. 야, 나 이번 휴가로 부산 간다? <laughs> 야, 너네들도 다 와. <laughs> 기차 시간 다 됐다. 나 간다.
부산으로 가야 돼! 뭐야? 좀비다! 우리 다 죽었어!
뒤로 물러서요.
좀비들 모두 퇴치했습니다. 생존자들은 저를 따라오시죠.
따라오세요.
살았다, 살았어!
제가 내일 스케줄이 안 돼가지고요. 뭐 해드리면 내일 녹화 때까지 지우시면 안 돼요? 다 됐고요. 내일까지 분장 지우시면 안 돼요?
천천히 먹어, 천천히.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아까 뭐야?
선배님?
아빠고.
지금 메이크업 받으러 가셔야 된답니다.
아, 그래?
네.
야, 로아 좀 맡아줘라. 야. 갈게.
로아야, 로아야. 나 어제 분장 왜 한 거냐?
저 시작 전에 와인 한 잔씩 하시죠?
그럴 시간 없어야. 이쯤에서 선장은 판돈도 없으니 빠지쇼.
예. <clears throat> 저 그럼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한 장 받으시고 나 한 장, 그리고 여기 한 장 받.
동작 그만. 첫 판부터 장난질이냐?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거.
아야, 오함마 준비해야 쓰겄다.
안 돼, 안 돼! 이 손은 안 돼! 이 손은 절대 안 돼! 러블리즈. 저 너무 팬인데 악수 한 번만. 감사합니다. 손은 절대 안 써야지.
목숨보다 소중한 내 손, 내 손.
믿어야 되니까.
이 손은 절대 안 돼! 이 손은 절대 안 돼! 지금부터 화끈하게 선수끼리 놀아봅시다잉.
이렇게 자주 만나는 것도 인연이야.
뭔 소리요? 난 그 짝 처음 보는디?
나 기억 안 나? 사진 하나 찍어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어디 잘 나왔는지 볼까?
뭐야 이 사람? 반전 있다는데 반전이 뭘까?
아따, 주인공이 범 있는 게 반전이었구만.
잊을 수가 없어.
영상 채팅이나 해야 되겠다.
누구죠? 남자 아니요? 에이.
뭐야 이 사람? 뭐야?
나 진짜 기억 안 나?
쓸데없는 소리 말고 게임이나 하지.
좋아.
아귀한테 밑에서 한 장, 그리고 난 위에서 한 장. 아귀한테 밑에서 한 장.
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
뭐야?
넌 나한테 구땡을 줬을 것이요. 그리고 네가 장땡을 가져서 이 판을 끝내겠다. 이거 아니야?
시나리오 쓰고 있네. 이 패가 장땡인지 확인해 볼까?
패 건들지 마.
최고급 와인이 되기 위해 겪었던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간다. 그만 밟아요. 완전히 찌부됐어요. 어디에 가두는 거죠? 살려주세요. 너무 어두워요. 그렇게 나는 최고급 와인이 되었다.
좋아, 이 패가 장땡이 아니다에 내 돈과 손목을 걸지.
뭐냐, 나도 내 돈 모두와 손목을 건다. 자, 그럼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쿵짝짝 쿵짝짝. 뭐요? 이거 어떻게 된 거요?
어? 아니네.
내가 밑장 빼는 거 똑똑히 봤다니까?
확실치 않으면 승부를 걸지 말라. 이런 거 몰라? 뭐해 안 데려가고?
놔!
나.
이거 놔! 저 몸이 안 좋아서 이번 주 녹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 건강이 우선이지.
빨리 나와서 오겠습니다.
그래.
선배님, 주인공 역할 준희 시키죠?
어, 그래, 네가 해.
제가 주인공이요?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엄마! 깜짝이야. 우리 아들!
엄마, 나 이번에 주인공 역할 맡았어.
진짜? 응. 아들 장하다. 아유, 우리 아들 장하다.
나 연습하는 거 좀 도와줘.
알았어, 엄마가 도와줄게. 아휴, 준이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엄마 하는 거 봐봐. 야, 이렇게 해야지. 그게 뭐야.
너는 나한테 구땡을 줬을 것이오.
준이야, 연기 그렇게밖에 못해? 엄마 하는 거 봐봐. 너는 나한테 구땡을 줬을 것이오. 이렇게 해야지.
엄마 최고.
이제 엄마한테 배울 건 없고 이 주소로 가봐.
한 수 가르쳐 주십시오.
좋아요. 좋아요.
자, 팔 돌리겠습니다.
이거 어디 봐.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지? 안 돼!
자, 녹화 전이니까 연습 한번 하자.
네.
좋습니다. 옹훈 다 나와서 퇴원했습니다. 잘 됐다.
그럼 원훈이가 다시 주인공 역할하면 되겠네요.
그래, 네가 해.
오, 제가 해도 됩니까?
야, 가자.
가자.
나 화투 왜 배웠냐?
저기 빨간 옷 입은 시체 보이지? 저 시체가 보인다는 건 정상에 거의 다 왔다는 소리야. 다들 힘내!
대장님, 재인이의 상태가 이상해 보입니다.
어떻게 된 거야? 송대원, 얘 뭐 좀 먹여.
재인아, 괜찮아? 이거라도 좀 먹어.
고마워.
왜 안 먹어?
하산할 때도 생각해야지. 아껴야 돼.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해. 빨리 먹어.
대장님, 아껴야 됩니다.
너 이러다가 진짜 죽어, 이 자식아!
아껴야 된다고요!
아, 오빠 다리 너무 아프다.
나왔어, 지은아.
재인아!
어, 수아야. 차 샀어?
돈 아껴서 외제차 샀어. 간다!
나도 돈 아껴서 외제차 사야지.
아, 재밌네, 재밌어. 아, 다 흘렸네. 씨. 아까워.
아껴야 돼.
어? 다 썼네? 아, 아까워. 또 써야지.
내 거야! 맛있다.
고객님, 추첨 한번 하고 가세요.
히말라야 무료 등반권? 아껴서 차 사야 돼.
재인아, 정신 차려. 재인아, 재인아!
어쩔 수 없다. 재인이는 두고 간다. 따라와.
뭐라고요? 이대로는 안 됩니다. 하산해야 됩니다.
고지를 앞에 두고 포기하겠다고? 따라와. 명령이야.
지금 대원들의 상태를 보십시오. 이러다 저희 다 죽습니다.
네가 안 가면 나 혼자라도 간다.
당신은 미쳤어! 이거 놔!
최고급 패딩이 되기 위해 겪었던 고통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간다. 할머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파요. 하지 마세요. 절 어디에 놓는 거예요? 답답해요. 아, 벌크업 됐다. 그렇게 난 최고급 패딩이 되었다.
당신은 이미 정상에 한번 올랐었잖아. 대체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야?
산악인으로서 해야 할 일이 있어.
당신은 동료보다 그깟 산이 더 중요해?
그깟 산! 말 함부로 짓거리지 마. 난 무조건 가야 돼. 무조건. 드디어 정상이다! 정상에 내 이름을 새기자. 김, 원, 훈. 펜이 안 나와.
대장님, 이제 하산하셔야 됩니다.
기다려봐. 펜이 안 나오잖아.
기쁜 소식입니다. 산악인 김원후 씨가 세계 최초로 16자 등반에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뭐야? 내 이름은 김원훈인데? 니은을 꼭 쓰고 왔어야 되는데.
내 이름은 김원훈.
내 이름은 김원훈. 뭐야? 뭐야? 내 이름은 김원훈이야, 김원훈.
당신 마음대로 해. 난 제인이와 내려가겠어.
약해 빠진 놈. 난 혼자라도 간다.
여긴 알파, 여긴 알파. 부상자가 있다. 구조 요청 바란다, 오바.
알았다, 오바.
지금 부상자를 데리고 B 지점으로 이동하겠다, 오바.
알았다, 오바.
이번 주제는 히말라야로 합니다.
오, 좋습니다.
준이야, 추위에 떠는 연기 한번 해봐.
어색한데? 너 연습 확실히 해야 돼.
네.
준이야, 왜 그래? 감기 걸렸어?
아, 나 이번에 추위에 떤 연기를 해야 되는데 너무 어려워.
걱정하지 마, 준이야. 엄마가 도와줄게.
어, 진짜?
어. 추워. 준이야, 머리가 얼면 뭔지 알아?
뭔데?
뭔데?
아, 뭐야, 썰렁해. 그만해, 엄마.
그러면 대통령 선거에 반대말은 뭔지 알아?
뭔데?
대통령 앉은 거.
아, 엄마 제발 그만해. 아, 이제 나가겠다. 뭐야, 나 안 열려.
준이야, 조금만 버텨. 아, 10분만 버텨. 아, 조금만.
녹화 전이니까 마지막으로 연습 한번 하자.
네. 준이야, 너 감기 걸렸어?
아니, 괜찮습니다, 선생님.
괜찮긴 뭐가 괜찮아. 목소리가 완전 나갔네.
아, 그럼 너 다른 역할 하자 그냥.
아니, 괜찮아, 할 수 있어.
나 뭐하러 고생했냐?
이거 황마 군대를 쫓아합니까?
촌에서 왔다고 오해 좀 하지 마라. 마음만은 턱별시다.
선배님, 죄송한데 저희 주마등 코너에 한 번만 출연해 주시면 안 됩니까?
어? 주마등?
예.
뭔데, 뭐 재밌는 거야?
아, 선배님 아니면 안 되는 역할입니다.
진짜 재밌습니다, 선배님.
아, 이번 주가 바쁜데. 그럼 특별히 해준다.
나 왜 이렇게 됐냐?
아유, 제발, 제발 우리 아들 좀 살려주세요. 아, 제발 살려주세요.
저희가 퇴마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신부님.
퇴마를 시작하지.
네, 신부님.
이 가여운 어린 양의 영혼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신부님, 심한 악취가 납니다.
강한 악령일수록 악취가 심한 법이지.
악령에게는 심한 악취가 나는 법이군요.
어, 지금 씻고 나갈게.
다 씻었다.
와! 와, 첫눈이다! 와!
어우, 씻는 게 제일 싫어.
머리 어떻게 잘라드릴까요?
환자분, 아 해보세요.
악취가 너무 심합니다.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퇴마의식 준비해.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묻겠다. 여기에 온 이유가 무엇이냐?
신부님, 저 갈래요.
정신 차려, 계속해. 다시 한번 묻겠다. 여기에 온 이유가 무엇이냐?
신부님, 저 갈래요.
가긴 어딜 가?
가야 돼요. 진짜 가야 돼요.
엄마 나왔어. 엄마, 무슨 드라마를 보면서 울어.
이 드라마 너무 재밌어.
뭐가 말입니까? 갑자기 결혼 쪽으로 이야기가 급속도로 진행된 게 이상하잖아. 전 잘 모릅니다.
벌써 마지막 회야? 아, 내일 꼭 봐야겠다.
지금 바로 가야 돼요.
신부님, 우리 아들 어떡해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너의 존재는 들켰다. 어서 나와라! 그곳엔 고통만 있을 것이다.
명품 도자기가 되기 위해 겪었던 고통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간다.
까르르, 간지러워. 누르지 마세요. 절 어디에 가두는 거죠? 네? 아, 뜨거워. 아, 뜨거워요. 몸이 달아오르고 있어요. 아저씨, 왜 이러세요? 하지 마세요. 안 돼. 아저씨, 참으세요. 그러지 마세요. 아!
이렇게 살아남은 나는 명품 도자기가 되었다.
아들! 아들!
엄마!
아들!
악령은 빠져나갔습니다. 이제 절 따라오시죠.
감사합니다. 얼른 가자. 엄마, 얼른 가.
첫 번째 장면에 무당이랑 신부랑 테마를 하는 거예요.
오, 좋다. 그럼 준이가 무당 역할 하면 되겠네?
제가? 근데 굿하는 연기 어려울 텐데 할 수 있겠어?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무당일 배우러 왔구나. 어떻게 하셨어요? 너 이번 기회 놓치면 안 돼.
손 올리고 더 정성스럽게. 다시! 이제 잘하네. 작도 안 넌 타봐.
준이야, 교회 가자. 어, 주여. 준아, 너 왜 그래 도대체? 우리 아들 준이를 주님의 길로 돌아오게 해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니다. 아멘.
준이 굿하는 거 감독님이 굳이 필요 없다는데요?
그럼 빼야지. 아, 녹화 들어가죠.
나 곧 왜 배웠냐?